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여기는 자연산 미꾸라지 잡는 현장입니다. 이 엄동설안에 맨손으로 장갑 다 끼고, 어 뭐야? 이야, 왜 메기가 다 나오냐고서?
여기 나오지.
야, 역시 이 고순도 틀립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이 추위에 장갑 다 끼고 맨손으로. 야,
야, 조그만 그릇 없나? 네. 이거 물 좀 덮어줘.
야,
미꾸라지를 밥을 먹으래.
대단합니다. 야, 여기서 메기가 다 나오더니 이거 신기해요, 이게. 역시 오염 안 된다라. 어머나, 이거 뭐야? 황소개구리도, 황소개구리 있네. 이야, 메기 황소개구리. 아, 저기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저기 또.
어, 나왔다. 저, 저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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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 장갑도 끼고 합시다, 이거. 아, 너무 심해, 애들. 아, 손 시려서 어떻게 하라고 도대체. 아, 오, 대단해, 철인이다, 철인, 철인, 철인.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철인이지 누가 철인입니까, 이거. 야, 어, 뭐야, 뭐야.
어후.
야, 역시 고수가 틀려요. 내가 이런 수, 수, 이거 시골, 여기는 완전히 저기에요, 이거, 에, 논, 논수로.
붕어도 있냐?
어? 붕어도 있네?
물 퍼야 돼? 에? 물? 물 좀 퍼야 될 것 같아.
바가지 없냐고?
야,
바가지 아까 딸기, 딸기 그, 아휴,
딸기 뒷그릇 빼오면 되지.
어, 그거 다 저기 그거 빼와봐. 딸기 그릇.
야, 대단해.
많이 잡았지, 잠깐.
맞아봤네.